안녕하세요. 아틀란테 명품 부동산 캘리킴 부동산의 명품 슈퍼 케이전트 캘리킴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 미국 집 하면 보통 싱글 패밀리 타운홈 콘도 이렇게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빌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빌라. 네, 이번에 선보일 이 집들은 플로우 플레이니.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종류. 에스터, 파피, 릴리, 그리고 올킷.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두 플로우 플랜은 어, 2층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우리가 얘기하는 다 단층. 네, 단층이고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께서 다양한 그런 어, 플로우 플랜과 또 구조와 또 그런 옵션과 너무 색다른 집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커머셜 비즈니스 하우스 블라인드 쉐이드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블라인드 스토리 Red Porsche, pull up, boom, spot light freeze. Kelly do the omen vibe. I go g. All day hustle, she don't miss, she don't quit. Need a dream home, she's the perfect fit. Sharp mind, sweet smile. Beauty with the brain, can you call a door Everybody knows her name. Doors open, wide open when she's on the side. 면 이렇게 프렌치 도어. 네. 프렌치 도어도 있고 또 이렇게 천장이 여러분 되게 높아요. 네네. 템프 실링. 네 그리고 크라운 몰딩이나 이런 디테일이 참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바로 네. 제가 너무 급한 나머지 제가 이렇게 아직까지 100% 완공이 안 되었지만 제가 미리 따끈따끈할 때 보여드리려고 오늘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또 하나의 배드룸. Bedroom. 배드룸도 이제 일단 천장이 높기 때문에 이게 좀 작다는 느낌이 없고 왠지 더 시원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네, 또 이렇게 보면 우리가 에 foot door, 8 foot door. 네, 그리고 Cove Crown. 그리고 여기 또 Full Bath. f u l 도 Tile surrounding, 네, tile s u 그리고 어, 좀이 보시면서 생각하시는 게, 어, 이 집에 아직 되지가 않았네. 네, 맞습니다. 아직 완성이 안 됐지만 제가 또 미리 제가 누굽니까? 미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여기 또 하나의 bedroom, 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아직 플로링 들어오지 않아서, 혹시라도, 여, 어, 나는 모든 게다 이제 마루나 LDP로 원하시면 이게 가능합니다. 네. 도 이렇게 답답하지도 않고 충분하게 공간도 너무너무 편하고 네 이제 우리가 키친으로 들어왔는데요 키친도 여기 더블 오븐, 마이크웨이브 오븐 콤보 그리고 벤트 후드, 네 타일도 all the way up to the ceiling 그리고 36인치 쿡탑, 투톤 캐비닛 그리고 보시면 아일랜드 네 그리고 싱크가 이게 싱거보르 싱크가 이렇게 또 이렇게 윈도랑 이렇게 같이 있어서 좀 시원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네, 42인치 캐비닛 with 코브 크라운. 네, 언더 캐비닛 라이팅. 네, 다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또 보시면 여기 이제 레프리지레이터, 네, 냉장고 공간이 있고요. 이게 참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이드 사이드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이 있어서 이제 우리가 이게 랜스케이핑이 준비가 됐을 때는 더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 포근하면서도 아주 시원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네 여기 바로 이어지는 공간은 네 패밀리룸, 네, 이렇게 보세요. 유리창이 너무 많아서 너무 이 자연광이 많이 들어오고요. 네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또 이렇게 e 플랩액 i 파이어플레이스, 심플하면서도 좀 깨끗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마스터베드룸, 네 여러분 마스터베드룸 또 아주 더블 윈도우가 시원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네 더블, 트레이 실링 한번 봐주세요 거기도 액센트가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또 이어지는 공간이 마스터바스룸, 네 이렇게 워킹 샤워 샤워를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면 스텝블리스 네 이렇게 턱이 없죠 네 그래서 스텝블리스 벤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Double vanities, the master closet, and toilet, and linen closet. 네, both videos, 집이 밝고 넓고 시원하고 그리고 자연광이 아주 넘치도록 많이 들어오는 그런 집입니다. 네, 여러분 무엇보다 또 제일 중요한 거 누가 지었겠어요? 네. 그 유명한 프라렌스 그룹. 네. 야심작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너무게 좋다 좋다 얘기를 했는데 지금부터는 저희 프라렌스 그룹 여기 담당 에이전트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는, 어, 지금부터는 저희 또 이렇게 언사이드 에이전트, 신화, Mason. Nay, I like to introduce Miss Sheena Mason. Thank you, hey. Kelly. I'm so happy that you're here. Right. Okay. Tell us about your new beautiful neighborhood. Yes. As the Providence Group, we are so excited to be building in Jackson County. This is our first neighborhood in the heart of Houston. You are less than a mile from all the fun activity Houston and Brazelton has to offer. In our first section of Aberdeen, we are building our villa. So this is really exciting as well because it's our first time as our company to build these, and it's really Cool, because it's in Jackson County, which is also my hometown. <laughs> um, we have four floor plans that we offer. They are called the Poppy, the Lily, the Aster, and the Orchid. They're all very distinctive home designs, um, very elevated interiors with distinctive exteriors. Two of the floor plans, the Lily and the Aster, offer single single level living, and Popper and the. Poppy and the Orchid offer two-story living, but your owner's bedroom is on the main floor on those homes. Um, a really cool addition to the Lily, you have a portico out front. So you hardly see porticos on homes anymore. So that's a great spot for your packages or to set out there and wave to your neighbors as they drive by. Yes, yeah. That's a great point. You know, uh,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에이전트가 얘기를 하는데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네 가지의 플로우 플랜이 있고요, 네 가지의 플로우 플랜이 있는데, 네좀새로이새로이 새로이 선보이는 그런 플로우 플랜입니다. 그리고 또한 플로우 플랜에서는 이렇게 앞에 우리가 얘기하는 커버 프런 포츠가 깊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렇게 여러분 요즘 아마존 네, 패키지 많이 받으시죠? 그런 건 났을 때 이렇게 적지도 않고 우리가 좀 세이프하다 이런 뜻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또 어, 나 how many t o t a homes? We're gonna have 88 in this section for the villas, mm -hmm. and then as an Aberdeen as a whole, we'll have 333 homes in our neighborhood. Yes, yeah, so what about amenities? We're going to have a wonderful amenity park, including a gorgeous clubhouse with a fitness center and a catering kitchen. That, when you walk out the back doors, opens up to a very large pool, pickleball courts, lots of green pocket park areas. Fire pit areas and maybe a cool little seating area with like a trellis. So, we have a lot to offer here in our amenities. Also, it's gated, right? It's gated. So, okay. all of our entrances will have three different entrances. They'll all be gated, and all your landscaping and lawn care is included. So, and how much is HOA? $200 a month. That's all. To steal. <laughs> how long does it take from Swanee or Duluth, you think? maybe about 25 30 minutes right yes yeah, so it's going Could not be bad. a little less right mm -hmm. actually I drove here about 20 minutes 20 so, minutes yes, yes. Mm -hmm. from Swanee mm -hmm. so it wasn't bad yeah there okay most important part what's the price we start in the mid to upper 400 so come see me come see us yes please Kelly's <laughs> on the move